네, 안녕하세요. 미니어쳐입니다. 제가요, 오늘, 제가 오늘은 미니, 아, 그, 미니쿠키님 영상을 보고 만든 체크쿠키 <coughs> 토핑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제가 방금 하티로 만들어 봤거든요. 이렇게. 이 좀 연한 색으로 만들었어요. 근데 이게 아직 안 굳어서 그런가 모양이 이상한 것 같아요. 아니면 제가 못 만든 거일 수도 있고. 일단 지금 굳히고 있는 중이고요. 이게 지금 색이 연하잖아요. 이걸 지금 진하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준비물 소개할게요. 하티, <coughs> 옐로우 오커, 반다이크 브라운 준비해주세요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 정도만 뜯어주시고 반으로 나눠줄게요. 여기다가 하나는 옐로우 오커, 하나는 반다이크 브라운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 반다이크 브라운, 이게 뚜껑이 검정색이랑 바뀌어서 이쑤시개로 붙여서 해줄게요. 좀 더 진하게, 알겠죠? 이렇게. <coughs> 어. 이게 금방 진해지지가 않더라고요. 반다이크 브라운이. 그래서 좀 많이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걸 또 놔둬주세요. <coughs> 죄송합니다. 아, 맞다. 근데 중요한 자도 필요합니다. 자, 저는 손으로 하는 것도 편하더라고요. 일단 이거를 길쭉하게 <coughs> 어. <coughs> 크기를 잘 맞춰야 돼요. 그러니까 크기가 잘 안 맞아서 이상했거든요. 잘 해서 네모나게 예쁘게 만들어주세요. 너무 얇은데. <coughs> 아우, 감기가 걸려서 가끔 기침을 할 때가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계속 구독자 이십육, 이십육 명에서 계속 가만히 있는데 제가 구독자 수를 좀 높이고 싶거든요. 제가 그 구독자 오십 명 되면은 구독자 수, 그 구독자 케이크 만들 거예요. 오십 명 구독자가 되면은 오십 명 구독자 수가 오십 명이 되면 케이크를 만들 거거든요. 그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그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하라고 강요는 안 할게요. 그냥 여러분 마음이잖아요. 싫어요 하고 싶으면 싫어요 하는데 되도록이면 좋아요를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<coughs> 갈색을 좀 많이 한 것 같네요. 이거 다 만들고 끝에 부분 좀 잘라보는 겸 안에도 볼게요. 예쁘게 잘 만들었나?
이것도 마지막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해주신 다음에 최, 최대한, <coughs> 최대한 얇게 해주세요. 왜냐면은 얇게 해주셔야지 그 만들 때 작게 만들 수 있거든요. 이렇게 크면은 너무 되게 똥컬처럼 보이잖아요. 고컬처럼 보이게 하려면 좀 작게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 이렇게 잡담을 하면서 다 만들었네요. 얘는 이거를 이렇게 붙여주세요. 이게 그 미니쿠키님께서는 물을 준비하셨는데 전 깜빡하고 물을 준비 못했네요. 그래서 물을 이렇게 묻혀서 하면은 더 잘 묻더라고요. 아이고. 이렇게 했으면 이제 이거를 얹어줄게요. <coughs> 아. 어, 되게 이상하게 나왔을 것 같아요. 딱 보니까 딱 이상하게 나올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, 그런 예감이 드네요. 그러면은 <coughs> 도루코 칼로 잘라볼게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<laughs> 아직 안 굳어서 그런가 이렇게 됐네요.
그리고 이렇게 해서 마칠게요. 바이.